십구 절까지. 제가 가진 성경 구약 오백칠십 페이지 열왕기하 육 장 십사 절로 십구 절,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십구 절 말씀 같이 합니다. 왕이 이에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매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읍을 에워쌌더라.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한 자가 그들과 함께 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하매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신지라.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그 길이 아니요 이는 그 성읍도 아니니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가 찾는 사람에게로 나아가리라 하고 그들을 인도하여 사마리아에 이르니라. 아멘. 아, 우리가 주제를 정하면서 기도로 우리 구, 교회를 구하게 하소서 그렇게 했는데, 나라와 때가 시국이 너무나 혼란하고 어려운 정국의 때를 지나고 있어서 오늘 아침, 아, 이 저녁은 우리의 기도로 나라를 구하는, 그래서 능력 있는 기도로 교회를 위해 기도하자 이렇게 원래 설교를 준비했는데, 능력 있는 기도로 나라를 구하는 기도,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좀, 오늘은 나라를 중심으로 함께 설교하고 또 나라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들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에요. 사마리아 땅 북쪽에 위치한 아람 왕, 이스라엘을 계속해서 기습적으로 침략을 하는데 번번이 실패를 하죠. 하도 실패를 하니까 아람 왕이, 야, 우리 신하들 가운데 이스라엘 왕하고 내통하는 사람이 있는 거 아니냐? 그놈을 좀 잡아라. 그랬더니 그 중에 있던 신하가 말하기를, 왕이시여, 우리 안에 간첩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엘리사라고 하는 선지자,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왕의 침실에서 말하는 것까지 듣고 그것을 이스라엘 왕에게 말해서, 말해서 그 전쟁을 방비케 함으로 우리가 지금 기습 침략이 실패하는 것입니다. 그래요.
옛날에 그 어른들이 병법을 쓸 때 장군을 잡으려면 그 말부터 먼저 쏴라 그랬거든요. 이스라엘을 침략해서 이스라엘을 이기려면 그 말인 이 엘리사부터 잡아야 됐어요. 그래서 엘리사가 어디에 있는가 알아봐라 그랬더니 마침 도단성에 머물고 있다고 했고, 그 밤에 많은 말과 병거와 병사들을 급히 파견해가지고 아람 군대가 도단성을 에워싸고 이제 아침을 기다리는 거예요. 아침이 되면 엘리사를 잡으러 들어가는 거지. 오늘 십사 절 봤더니 왕이 이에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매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읍을 에워쌌더라. 그런데 이게 어리석은 싸움이에요. 엘리사를 소개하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엘리사의 종을 이야기할 때 그 앞에 하나님의 사람의 종이라고 나와요. 엘리사가 누구예요? 하나님의 사람이래요. 하나님의 사람. 여러분, 성경에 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용어가 칠십팔 번 소개가 되는데, 모세를 가르쳐서 하나님의 사람이다 한 것이 여덟 번이 나오고, 엘리사의 스승인 엘리야를 향해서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고 기록한 것이 일곱 번 나와요. 그런데 엘리사 선지자가 하나님의 사람이다 라고 쓰여진 것은 자기 스승 엘리야보다도 네 배나 많은 스물여덟 번이나 엘리사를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의 사람이 버티고 있으니까 이 아람 군대가 아무리 쳐들어와도 하나님이 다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이길 수가 없는 거지. 근데 지금 이 왕은 그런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어떤 능력이 있는 줄도 모르고 계속 하다가 실수하고 기습하고 침략, 침략해왔다가 실패했음에도 엘리사를 잡으려고 또 온 거예요. 그러니까 어리석은 거지. 엘리사의 능력이 엘리사에게 있는 게 아니라 엘리사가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이기에 하나님을 대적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걸 알았어야 하는데, 아람 왕은 많은 군대를 보내고 많은 병거를 보내면 엘리사 하나님의 사람을 잡을 줄 알았던 거예요. 어리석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능력인데 엘리사만 잡으면 되는 줄 알았어요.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이 누구 편인가? 여러분, 지금 하나님이 누구 편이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의 편이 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신 줄로 믿습니다. 전쟁을 할 때 하나님이 지금 어디 편에 서 있는가?
뭔가를 문제를 놓고 싸우려고 할 때 하나님의 마음과 뜻이 지금 어디에 가 있는가, 이것을 보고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 곳에는 싸워봐야 백전백패요. 싸울 필요가 없는 거예요. 싸울 수도 없고 어리석은 사람이고 무지한 사람인 거예요. 근데 아람 왕은 하나님의 능력이 있는 엘리사, 하나님의 사람으로 모든 전쟁에서 지고 있음에도 그걸 모르고 또 전투하러 갔으니 그보다 어리석은 사람이 어디에 있느냐는 거예요. 미국 남북전쟁을 할 때 미국이 남과 북으로 나눠져 가지고 지금 싸울 때잖아요. 링컨이 대통령 되기 전에 지금 북군을 이끄는 장군이에요. 그런데 이 북군이 지금 수세에 몰렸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전쟁이 위태위태하게 되니까 거기에 있는 장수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장군님, 우리가 좀 기도를 해서 하나님이 좀 우리 편 좀 대주세요. 이렇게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고 말을 해요. 하나님이 좀 우리 편 좀 되어달라 기도하자. 그때는 링컨이 딱 치면서 얘기하는 거야. 아, 우리의 기도가 잘못됐다. 기도가. 하나님 우리 편이 되어 주십시오. 이게 아니라 하나님은 항상 우리 편이기 때문에 내가 항상 하나님 편에 서 있어야 되는데, 응? 하나님 내 편에 서주세요. 그러기 전에 내가 항상 무슨 말을 하고 무슨 생각을 하고 어디에서 어떤 결정을 내리든지 항상 누구 편에서? 하나님 편에서 했어야 되는데 내가 내 맘대로 다 결정해놓고 기도할 때만 하나님 내 편 돼 주세요 기도했구나. 그걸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링컨이 우리가 하나님 편인가 하나님이 우리 편인가 그걸 기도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지금 하나님 편에 서 있는가 이걸 위해서 기도합시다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내 편으로 만들려고 하는 신앙은요, 하나님을 나의 종으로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 내 편 대주세요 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거는요, 하나님이 나의 종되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편 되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 편에 서야 되는 거예요. 항상 하나님의 편에 내가 서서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편에 서서 생각하고, 설령 그 생각이 나하고 틀리고 내 계획하고 다르고 내 마음과 달라도 하나님의 편에 서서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느 자리에 서 있든지 하나님의 편에 서서 싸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 아람 왕은 싸우나 마나 백전백패예요. 왜? 하나님이 이스라엘 편이니까. 자기 편이 아니에요. 그래서 몇 번을 침략해도 실패하고 실패했는데 그걸 모르고 엘리야만 잡으면 된다 생각하고 또 왔던 거예요.
여러분 어느 자리에 있든지 여러분은 하나님의 편에서 싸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편은 교회 편이에요. 나를 이익되게 하고 내 생각이 옳다고 주장하는 것이 하나님의 편이 아니에요. 나의 유익은 좀 못돼도 내 생각하고는 좀 달라도 교회의 유익이 된다면 그게 하나님의 뜻이고, 교회가 하나 되는 생각이라면 그게 하나님의 뜻이고, 온 교회가 부흥하고 발전하는 아름다운 뜻이라면 내 마음 내 생각하고 달라도 그게 하나님의 뜻이요. 하나님의 편에 서지 않으면 백전백패예요. 싸워봐야, 많은 군대를 가지고 병거를 가지고 서서 싸워봐야 그 싸움은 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편에서 싸워 승리하는 여러분, 우리 충무중앙교회를 더 아름다운 교회, 더 좋은 교회로 만들어가는 편에 서서 함께 싸워 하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면 작금의 현실에 나라가 지금 시끄럽고 어지럽고 이번 일주일이 지금 마지막 일주일이다 말이에요. 이번 토요일 날 주말에 뭐 대규모 지금 촛불 집회를 하면서 난리를 치겠다고 지금 여러 가지 얘기들을 다 해놨는데 말이지요. 이제 마지막 대통령이 어떻게 결정할 거냐, 이게 지금 중요한 때라고 막 그러잖아요. 그럴 때 우리가 생각하는 거예요. 이 나라와 민족이 하나님 편에 서 있었던가. 이 땅을 섬기는 교회가 하나님의 편에 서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편에 서서 진리를 증거하는 교회였던가, 아니면 정권의 하수인이 되고 권세의 하수인이 돼서 정권에게 잘 보이기 위한 정권의 편, 권세 잡은 사람의 편에 교회와 기독교인들이 서 있지는 않았던가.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아야 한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편이 아니면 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편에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제 군대들이 밤에 에워쌌어요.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사환인 게하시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 봤더니 기분이 좀 이상해요. 성 주변을 이렇게 돌아봤더니 깜짝 놀랐어요. 아람 군대가 다 포함한 거예요. 포위를 한 거예요. 갑자기 깜짝 놀라고 당황스러워서 소리를 질러요. 아, 내 주여, 어찌하리까. 이 말은 뭐요? 이제 죽게 됐다는 거지. 이제 다 죽었구나. 근데 엘리사는 태어납니다. 아, 우리가 죽게 되었나이다, 어찌하리까 말할 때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응?
그들, 그들보다 많다. 그런데 사환의 눈에는 보이질 않는 거예요. 그 엘리사가 기도해요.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 보게 하옵소서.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의 눈을 열게 하셨고 열린 눈으로 바라보니 그제서야 아람 군대보다 더 많은 불말과 불병거가 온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러싼 것을 보았더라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여기서 많이 나오는 말이 본다는 거예요. 본다. 본다. 우리의 눈이 아무리 좋아도 이 안에 있는 공기 볼 수 없습니다. 우리의 눈이 아무리 좋아도 백 미터만 떨어지면 거기에 뭐가 있는지 잘 볼 수가 없습니다. 육안의 눈이 아무리 좋아도 볼 수 있는 게 있고 볼 수 없는 것이 있는데, 우리가 보아서 열려져야 할 눈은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영의 눈이 열려져야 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지금 수많은 정치를 바라보고 잘못된 힘들고 어려운 경제를 바라보고 힘들다 어렵다, 아 주여 어찌하리까 탄성하고 외치고 소리 지르지만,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의 사람들, 믿음으로 기도하고 외치는 사람들은요, 그 영의 눈이 띄어지는 순간 이 나라와 민족을 지키고 있는 수많은 불말과 불병거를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 교회들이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기도하고 수많은 성도들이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했던 그 기도의 힘으로 지금까지 세워져 있었기 때문에 오늘 사람들은 아 어찌할까 하지만은 영의 눈이 열린 사람은 보인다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다. 우리 민족을 어떻게 만들고 우리나라를 어떻게 바꾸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런 어려움을 주시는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만, 그러나 분명한 건 눈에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다. 눈에 보이는 경제에 어려운 것이 다가 아니다. 하나님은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일하고 계시고 영안의 눈이 띄어지는 순간 우리나라와 민족을 이끌어 가시는 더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를 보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눈에 보이는 육의 눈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과 성호를 발견할 수 있는 영의 눈이 띄어져서 하나님이 이 민족을 위해 일하시는 것을 눈으로 볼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런데 이 눈을 떠서 보게 하는데 내가 눈을 떠서 본다고 보이는 거예요? 안 보여요.
영의 눈이 뜨여져서 보게 하는 능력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때문에 우리가 이 밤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이 나라와 민족이 하나님 앞에 영의 눈이 띄어져서 힘들고 어려운 지금의 시대 속에서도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사람들은 어찌하리까 하고 부르짖는 이때에 이 나라와 민족을 더 좋은 자리로 이끌기 위해 섭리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일을 보게 해달라고 여러분이 간절히 기도할 때 이 나라와 민족의 백성의 눈을 하나님이 뜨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엘리사의 눈에는 보였는데 사환의 눈에는 안 보였어요. 엘리야가 엘리사가 아람 군대의 눈을 어둡게 한 다음에 사마리아 성으로 이제 인도하죠. 아람 사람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하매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신지라 그랬어요. 그들의 영적인 판단력을 흐리게 하고 눈먼 사람처럼 길을 잃게 만드는 그런 하나님의 능력을 행하시고, 그 다음에 엘리사를 통하여 사마리 땅 한가운데로 인도하게 되고 이스라엘 왕 앞에 포로된 것처럼 붙잡혀 오게 하셨어요. 이십일 절 봤더니 왕이 좋아가지고 내 아버지여 내가 치리이까 내가 치리이까 하고 말을. 얼마나 좋으면 선지자 보고 아버지라 했어요. 그런데 엘리사가 말을 합니다. 치지 마소서. 칼과 활로 사로잡은 자인들 어찌 치리이까. 떡과 물을 그들 앞에 두어 먹고 마시게 하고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려보내소서 하는지라. 엘리사는 악을 선으로 갚았어요. 악한 것을 선으로 갚고 원수를 사랑하는 것으로 대접했어요. 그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다시는 돌아가서 아람이 이스라엘을 쳐다보지를 못했어요. 아무도 그 나라를 넘보지 못했어요. 엘리사 한 사람의 기도가, 엘리사 선지자의 한 사람의 영적인 눈이 그 나라를 지키는 바로 불병거요 불말이 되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밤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깨어 기도해서 이 나라와 민족을 지키는 불말과 불병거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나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가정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내 자녀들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할 때지만 지금은 무엇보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할 때입니다. 위기의 때, 어려움의 때 우리는 불말과 불병거가 되어 이 나라와 민족을 지키는 사람들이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금식 기도합니다.
그 기도를 통하여 파사왕 아닥사스가 감동을 받아 포로로 붙잡혀 왔음에도 불구하고 해방을 시켜 본국으로 돌아가 이스라엘의 무너진 성벽을 건축하게 합니다. 에스더가 금식하며 기도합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감동을 받았습니다. 사형에 처한 모르드개와 동족을 구원하게 합니다. 갈멜산에서 엘리야가 기도합니다. 그의 기도는 하늘을 찔러 이단과 사단의 권세를 이기는 기도, 그런 능력이 되었습니다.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합니다. 이스라엘을 포위했던, 예루살렘을 포위했던 적군 십팔만 오천 명이 하루아침에 진멸당했습니다. 죽을 병에 걸려서 죽을 때가 됐습니다. 너는 집을 비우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나님의 사자가 전했을 때 히스기야 벽을 향하여 얼굴을 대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그의 수명을 십오 년이나 더 연장시켜 주셨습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면, 깨어서 부르짖어 기도하면 하나님의 마음이 움직여지는 것입니다. 사람을 통해서 움직이고 세상을 통해서 움직이는 것입니다. 이 나라와 민족에 하나님께서 변화와 새로운 것을 요구하고 계신데 이럴 때 우리가 깨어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 민족에게 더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나라를 지키는 힘은 기도의 힘입니다. 소돔성이 멸망당할 때 롯이 구원받은 건 아브라함이 기도했기 때문이에요. 여리고성이 무너질 때 그 성에서 가족 전체가 구원받을 수 있었던 것은 라합 한 사람 때문이에요. 작은 부족 이스라엘이 애굽에 내려가 큰 나라를 다스리는 힘을 떨칠 수 있었던 것은 요셉 한 사람 때문이에요. 앗수르 대군의 침략에서 구원받을 수 있었던 것은 히스기야 한 사람이 기도했기 때문이에요. 유라굴로 광풍에서 이백칠십육 명이 살아날 수 있었던 것은 바울 한 사람의 기도 때문에. 모압과 암몬의 연합군대의 침략 속에서 구원받을 수 있었던 것은 여호사밧이라는 한 사람 때문이었어요. 블레셋군과 골리앗 장군이 쳐들어오는 위기 속에서 이스라엘이 구원받을 수 있었던 것도 다윗이라는 사람 때문이었던 거예요. 아브라함, 라합, 요셉, 히스기야, 바울, 여호사밧, 다윗, 느헤미야, 이들이 바로 그들을 지키고 그 가정을 지키는 불말이요 불병거였던 거예요. 나라가 어려울 때 우리 성도들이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엎드려 기도하는 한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모든 일을 해결할 힘, 이 나라와 민족을 새롭게 세우실 능력, 그것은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대통령을 바꾼다고 있는 게 아니에요. 정치인들을 바꾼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나라를 바꾸고 세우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능력에 있고 그 힘과 능력을 움직이는 건 성도들의 기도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때문에 우리는 엎드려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하고 그동안 하나님 내 편 돼주세요 했던 우리의 삶을 회개하며 이제는 내가 하나님의 편 되어 살겠더라고 그 앞에 엎드려 회개해야 할 때라는 거예요. 주의 백성이 그들의 적국과 더불어 싸우고자 하여 주께서 보내신 길로 나갈 때 그들이 주께서 택하신 성읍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이 있는 쪽을 향하여 여호와께 기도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아보옵소서. 오늘 이 시간 이 밤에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우리 나라와 민족의 일을 돌아보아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밤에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 시간.